조국에서는 조선노동당 창건 기념일을 맞으며 이천십삼 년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제사 차 전국대학생 요리 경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경연에는 전국적으로 요리학과를 가지고 있는 일곱 개 대학의 육십여 명 학생들이 참가하였습니다.
우리 교육위원회에서는 위대한 장군님께서 이천구 년 오월 이십오일 요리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서로 경쟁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하신 유언을 철저히 관철하게 하여 이번에 그 전국의 그 요리학과를 가지고 있는 대학들에서 제사 차 전국 대학생 요리경연을 조직하였습니다.
경연 참가자들은 조직위원회에서 지정한 뱀장어 구이와 자기 지방의 특산물로 만든 요리를 가지고 참가하였습니다. 각 대학들에서 선발된 세 명의 학생들은 지정 요리인 뱀장어 구이에 대학에서 배운 요리 기술을 남김없이 활용하였습니다. 대학생들은 여러 가지 음식감들을 가지고 자기 지방의 특산 요리를 훌륭히 만들었습니다. 함흥경공업대학 원군별 학생이 만든 사과줍친 낙지 통구이는 빛깔도 곱고 모양새도 보기 좋아 보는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고려 성균관 미진양 학생이 만든 칠초 판상기는 지방의 특색을 살리면서도 민족적 색채를 잘 살려 경연장을 이채롭게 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장철구 평양상업대학 학생들이 만든 민족요리 신선로와 평양냉면, 청진경공업대학 학생들이 만든 해삼찜과 명태순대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학에서는 어, 우리 민족 요리를 세계적 수준으로 어, 끌어올리기 위한 어, 연구사업에 힘을 더욱 넣어서 함경북도 지방 특성에 맞는 민족 요리들을 많이 발굴하고 그것을 온 나라에 일반화하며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식생활을 향상시키는 데 이바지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만든 요리가 정말 우수하게 평가됐는데 그 기쁨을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여 전공 부분에 대한 학습과 요리 실천 실기 능력을 높이기 위하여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경연을 통하여 각 대학들의 요리 교육 성과를 잘 알 수 있었으며 교육 사업에서 이룩된 경험들이 교환되었습니다. 제사 차 대학생 요리 경연은 요리를 발전시킬 때 대한 위대한 장군님의 유훈을 받들어 조국의 요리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기여한 의의 있는 경연이었습니다.